예, 우리 LG 유플러스 비정규직 지부 조합원 여러분, 예, 이곳에 참 오래간만에 오죠? 예, 자, 이곳이 어디입니까? 지금 사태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장기화되면서 우리 조합원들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생계상 어려움이 큽니다. 장시간 투쟁으로 인한 여러 건강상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지 원청과 외주업체는 우리 문제 해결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합의했던, 약속했던 사항마저 뒤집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진짜 사장 엘지에게 문제 해결을 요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모든 그룹의 의사결정을 책임지고 있는 구본무 회장에게 직접 나와서 해결하라고 요구하기에 이 자리에 왔습니다.